에?
인정해 이제.
아, 쌤, 솔직히 에바잖아요. 이거
선생님께서도 인정하셨어.
쌤, 이게 진짜 에바야.
네? 수학이요? 저 오늘 영어인데요. 싹 다 영어인데. 싫어요.
아니 얘 남친이야.
남친이 그러니까 여기서 맞아.
집에 가고 있습니다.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이제 숙제만 하면 하루 일과가 끝나겠죠? 그리고 또 놀겠죠? 집에 누가 있을 줄 알았는데 가만히 있으시 아무도 없네요. 엄마 아빠 있을 줄 알고 왔는데 아무도 없네요. 짠. 친구가 이렇게 그려준 거. 이게 펭귄이고 강아지? 이게 여자아이래요. 이렇게 해서 유심이 하루일과 끝! 안녕하세요. 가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고 조회수 좀 높여주세요.